행님아 누나 들어봐봐. 뜨거운 태양볕 맞아 잔잔하게 미끄러지는 압도적인 규모의 유리궁전은 바로 창원 컨벤션 센터. 각종 글로벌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있는 전시회의시설이란다. 그런 하이 퀄리티 건물인 만큼 창원 최고가 뷔페가 있는 것도 이상한 일은 아니겠지? 내일부터 열심히 다이어트하기로 결심한 바 마지막으로 원 없이 먹어둬야 앞으로 적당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라. 그리하여 다이어트 전 최후의 성전을 벌이기 위해 창원 최고가 뷔페인 세코그레이드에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보법으로 들어가 보게 된 것이야. 이야, 근데 뷔페 분위기가 너무 깔롱하고 고급스럽다 했더니만 결혼식장이더라고. 세코 그레이드만 봐서 뷔페인 줄 알았다. 진짜 배기 뷔페는 바로 옆에 요렇게럼 있는데 여기서 인증샷 한방 찍고 카톡 프사 올리면 무수한 소개팅이 날라오겠지? 입구부터 한번 타면 내릴 수 없는 무한의 대관람차와 이상한 사자가 반겨준다. 알고 보니 빵을 매달아 놨더라. 빵은 몇 조각만 먹으면 바로 배가 불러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잘 픽하지 않는데 요즘 빵값 생각하면 제일 확실하게 뷔페를 거덜내는 방법인 듯 싶다. 근데 세코는 빵 크기가 너무 커서 먹기가 부담스럽더라고. 집에 갈 때 남는 빵 한두 개씩 싸주면 좋겠더라. 내부 깊숙이 들어가면 인테리어가 하이엔드급 화려함이나 세련됨에 못 미치더라고. chaotic한 색 대비에 깔끔한 느낌은 있어 보이더라. 또 돋보이는 인테리어는 요 놀이동산 컨셉의 어린이 존이었다. 다만 실속이 없는 게 즉석 와플이 아니라서 얼추 식었고 애슐리에 비하면 생크림 같은 와플 데코나 마시멜로 초코분수 같은 것도 없어서 겉은 번지르르한데 약간 실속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 일마들은 잡아먹는 게 아니니까 똑 따서 가져가는 일은 없어야 되겠지. 테이블 세팅 바보레. 수저통 찾을 필요 없이 고급스레 세팅돼 있어서 good이었다. 탄산이나 술은 폰으로 주문하면 되고 기본 제공되는 물은 해양 심층수라고 하던데 확실히 정수된 물맛이랑 다르게 입에서 살짝 미끈거린다. 10만 미터 아래 바다 저 깊숙이 박힌 돌을 핥을 때 요런 느낌이 들 것이야. 처음은 역시나 세코그레이드의 시그니처 품목 고기고기 코너로 가봤다 이가. 창원 유명 갈비집 성산명가와 협업한 갈비에 즉석에서 불로 지져버리는 양갈비에 돼지갈비 BBQ 일마도 한 비주얼 하대 얘들은 평범 한 숟가락씩 끼얹었더라고. 곁들이는 가니쉬도 평범 한 국자, 특별날 건 없어 보이더라. 제목 다이어트 최적화 식단. 이거 먹음 다음 끼는 적게 먹을 수 있으니 그게 다이어트지. 양갈비는 촉촉하니 이슬을 머금은 듯하지만 민트 젤리 소스를 살짝 발랐다는 거. 양갈래 머리 아가씨가 귀족의 상징이듯이 양갈비는 귀족 뷔페의 상징이라 볼 수 있는데 양갈로 시작하는 단어 자체에서 내뿜는 고급 아우라에 일단 넋을 잃게 된단 말이다. 맛 또한 아방가르드, 기품, 르네상스 이런 단어로 표현해야 맞지 싶다. 다만 부드러움은 최상급에 이르지는 못했더라. 대신 소스가 상콤하고 향긋하고 달콤하기까지 한 게 더할 나위가 없었고 고기 자체의 맛도 준수했기 때문에 첫 번째로 먹기에도 여러 번 먹기에도 이만한 음식은 없겠더라 생각이 들더라. 곁들인 음료는 각종 주스에 요거트가 다 갖춰져 있는데 당도와 부드러운 목넘김이 거의 최상급이라 할 수 있었다. 이 갈비처럼 생긴 성산갈비는 그야말로 세코의 특 트레이드 마크라고 볼 수 있다. 창원 최고 갈비집 중 하나라는 명성답게 은은한 단맛이 일품이었는데 특급 소스에 비해서 고기 자체는 뭐 그렇게 입에서 살살 녹아버린다는 느낌까지는 안 들더라고. 그래도 소스가 맛있어서 주력으로 삼을만 했다. 길쭉한 바베큐는 앞서 나온 고기들에 비해서는 다소 평범하게 생겼다 말할 수 있겠다. 장점은 생긴 값 제대로 한다는 거. 약간 평범스러운 바베큐 고기 맛이 나더라. 맛있지만 앞선 고기에 비해서 특징이 없어 약간 후순위가 될 것 같다. 버섯, 마늘, 토마토는 히말라야 소금, 볶은 옥수수물, 수박껍질, 계란 흰자를 넣고 고급 휘발유 오일로 굽지 않는 이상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대로의 맛이 날 수밖에 없을 거잖아. 연속적으로 고기를 먹고 야채를 섭취한다는 느낌은 좋기 때문에 싹 긁어 먹어버리긴 했다. 고기를 먹었으면 한국인으로서 당연히 한식을 먹어야만 애국자라 할 수 있지. Food Emperor 수육김치는 당연히 먹어야 할 것이고 배부른 잡채 패스. 생선구이는 간조로만이 잘 깔아뒀는데 모양새가 마음에 들어서 일단 챙겨봤다 이가. 반찬 6종 세트는 참 정갈한 게 우리 회사 급식에 나오면 좋겠더라. 육회 없으면 뷔페가 아니지. 꼬막은 모르고 못 먹어봤다는 거. 요 둘로 육회 꼬막 비빔밥 해먹을 수 있는 건 참 좋더라. 여름 필수템 열무김치랑 시원한 콩국도 무한으로 떠먹을 수 있는데 콩국수 열무국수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다는 거. 호박죽도 있고 전복죽도 있었는데 뚜껑이 생각보다 무거워서 깜짝 놀랐다. 생각보다 한식 종류가 많은 건 아니었다. 순대, 족발, 떡볶이, 갈비찜 같은 대표 음식이 없더라고. 그래서 몇 가지 중국 음식도 같이 뜨게 됐는데 중식도 그렇게 막 종류가 다양하진 않았다. 물론 음식의 가짓수보단 하나하나가 일기당천의 맛을 뽐내주기만 하면 문제없긴 하지. 제목 좌백호 우주작. 동쪽에는 불타오르는 정열의 레드 음식을 배치시켜놨고 서쪽에는 순백의 화이트 음식으로 맛의 대비를 이루게 그려봤지. 시작은 민대구 양념구이인데 젓가락으로 스치기만 해도 생선살이 아스라지더라고. 고기가 매우 부드러울 것 같다는 느낌이 손끝으로 전해져 오는 거 있지. 실제로는 그렇게 부드럽진 않았고 양념이 너무 평이해서 조금 실망했던 부분이 있다. 고추 잡채도 한 움큼 집어 먹어봤지. 특별날 것은 없지만 몸난 부분도 없어서 잘 먹긴 했는데 선발 라인업에 들기엔 조금 아쉬웠다. 육회도 냉동이라 차갑고 딱딱할 줄 알았는데 막상 접시에 놓으니까 부드럽게 잘 풀어져 있더라고. 흔히 아는 냉동 육회보단 급이 높았지만 최상급은 아닌 정도. 사막 한가운데서 퍼온 느낌의 메마른 깐풍기인데 소스랑 닭고기 맛은 잘 안나고 튀김은 눅눅하니 존재감 뿜뿜. 칠리 새우는 고추장에 버무린 것 같은 비주얼과 맛을 지녔는데 내가 원했던 새콤달콤이 빠져있더라고. 맛보단 새우의 영양분을 섭취했다는데 만족해야 했다.
진퉁 맛있는 멘보샤는 소스 없이도 육즙이 참기름 멘치로 반지르르 해서 무한으로 들이킬 수가 있는 것인데 이 친구는 소스랑 콜라가 필수겠더라. 그냥 냉동 수준 같던데. 유산슬은 그나마 유산슬 평균에 근접한 맛이 났다. 찹쌀 꼬바로는 뻑뻑해서 싸구려 뷔페에서 먹는 것 같더라고. 유독 이 중식 파트가 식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상당한 개선이 필요해 보이더라. 집에서 냉동 튀기는 게 더 맛있는 수준. 마지막으로 폭삭 잘 익은 배추김치랑 수육을 집어 먹어봤는데 혀에서 입구 컷으로 녹아내리면서 한식의 위대함을 알게 해준다. 세코는 고급 뷔페답게 즉석 파스타 뇨끼 코너가 있다. 그 자리에서 뇨끼를 만들어준대 이거 안 들고 갈 수가 없지. 외모는 일류 레스토랑에 비해 전혀 꿀림이 없어 보인다. 바로 옆에는 피자 두 종도 있었는데 피자 먹을 거면 도미노 알볼로 시킨 게 낫겠다. 흰 음식을 먹었으니 빨간 음식도 먹어야 하는 것이 오늘의 컨셉. 한국의 시원한 매운맛의 대표주자 소고기 물회도 시원하게 한 바가지 떠봤다. 사실 세 바가지 떠야 촉촉하게 먹을 수 있겠더라. 제목 동서양 전쟁. 서쪽의 대표 음식인 화이트 뇨끼를 먼저 떠먹어봤지. 우아미를 뽐내기 위해서는 숟가락의 동쪽 방향으로 스프를 떠먹어야 하는데 쉽지는 않더라. 맛은 상당히 수준급이었다. 스프는 너무 무겁지 않은데도 풍미가 깊고 중간중간 버섯향의 오일향은 우아하게 녹아들어있어 심심한 구석이 전혀 없더라고. 기성품인진 모르겠는데 요정도 뇨끼 하는 곳 내가 알기로 마산에선 두 군데 정도밖에 없을 것 같다. 시원한 물회도 질 수 없겠제. 물회에 쓰인 낯선 양상추에 그 살 안 찌는 국수에 각종 야채에 소고기 편육도 들어있어 구성품은 압도적인 승리라 할만했다. 맛은 압도적인 패배라 할 수 있다. 국물은 뼈를 서늘하게 하는 시원함과 가슴 뜨겁게 만드는 얼큰함에 혀를 녹게 만드는 상콤달콤함이 적절히 배분되어 있어 일류급이라 할만했거든. 하지만 같이 동봉된 소고기 편육이 너무 핵폐급의 식감과 맛을 자랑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밸런스 있던 뇨끼에 비해 좀 모자란다 생각이 들더라. 저렴한 회라도 넣어줬으면 1등급 물회가 됐을 텐데 아쉽더라. 뷔페의 대장군이라 할 수 있는 튀김, 그리고 그 튀김을 따르는 수많은 소스 무리들, 이름이 기억 안 나는 빵스프. 튀김들은 냉동 기성품들처럼 생겨 먹었는데 나름 텐동으로 먹을 수 있게 해놨다. 라이브로 선보이는 짬뽕이지만 몇만 라이브고 나머진 다 녹화로 만들어 놓은 거. 우동이나 짜장까지 중식 삼신기 구성을 마쳤다. 구성품은 내가 직접 입맛에 맞게 골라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는데 나는 죄다 조금씩 넣어버렸다. 여기서는 뚜둥 소리 나와야 되겠지. 고급 뷔페에서만 가끔 출몰한다는 대게다리. 근데 몸통 부분은 도대체 어디 있을까 싶더라. 제목은 몸통 대신 빵스프, 머리 대신 새우, 그리고 짬뽕은 건더기로만 따지면 호텔 5만원짜리 짬뽕이 부러운 적당히 풍성한 야채 해물의 놀이터라 볼 수 있다.
맛을 보기에 앞서 근본 있게 국물부터 시식해봤지. 일반적으로 중국집에서 먹는 짬뽕 맛은 아니었고 그냥 얼큰하게 끓인 고춧가루 국물 맛인데 나름 깔끔하고 시원한 맛은 있어서 나쁘지가 않더라. 저기 저 지리산 해양심층수만큼의 깊이 있는 짬뽕을 원한다면 실망하겠지만 대충 짬뽕 같은 걸 먹기 원한다면 만족할 듯. 대게다리는 수율이 생각보다 우수한 편이었고 맛도 나무랄 데가 없었기 때문에 세코 측에 원한이 있어 작정하고 큰 타격을 주고자 한다면 와서 대게만 꺾어 먹으면 되겠더라고. 퀄리티가 적당하니 만족스러운 편이었다. 새우는 냉동으로 보이는데 어차피 소스빨로 먹는 거라서 맛은 있더라. 물론 분식집에서 갓 튀긴 게 더 맛있긴 하겠지. 빵스프는 이름은 기억 안 나지만 뒤통수를 매우 쳐야 한다는 건 알겠더라고. 200번 정도 숟가락으로 쳐주면 안쪽에 고이 잠자고 있는 스프가 모습을 드러내는데 오잉? 아까 먹었던 뇨끼랑 똑같은 기라. 맛이 중복돼서 짜증이 조금 나긴 했는데 원체 맛있어서 그냥 원샷 때렸다. 다음은 뷔페의 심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해산물 코너. 각종 해산물에 초밥까지 준비되어 있더라고. 나는 잘 먹지 않는 애들이라 패스했고 각종 해산물들이 알록달록 무지개처럼 피어나 있어 그림은 볼만하더라고. 장어는 많이 먹지 말라는 듯 큰 접시에 하나씩만, 비싼 회를 쓰는가 막선 회는 없고 고급스럽게 세트로 안착시켜놨더라. 제목 맛있는 거 다 때려옴. 회가 너무 맛깔스럽게 데코레이션 돼 있어서 하나 떠와봤고 이 파스타는 주문하니까 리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볶아버리더라고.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 간식 몇 가지도 깔끔. 회에 대한 지식은 별로 없지만 아마 참치 여러 부위를 썰어 놓은 것 같은데 신선도 면에서 일식집에서 먹는 것처럼 생생하게 먹을 수 있었다. 이 세트만 무한으로 퍼먹어도 맛나게 집에 돌아가겠더라. 다만 장어구이는 살짝 메말라져 있어서 맛의 풍성함이 빠져 있었는데 양념이 상당히 진해서 좀 가려주더라고. 고급은 아니라 볼 수 있다. 아스파라거스도 매끈하게 잘 무쳐놨고 방울 양배추 샐러드는 지금 보니까 맛있겠네. 서양식 꽁보리밥이랑 가지는 튀기지 않으면 안 먹는다. 뭔지 모르겠지만 알고 싶지 않은 애들도 있었고 배추 사촌동생도 있었다. 이건 블루치즈 고구마 무침이라는데 뭐가 치즈고 고구마인지 눈으로 구별이 어렵더라고. 에라이 치즈 걸려라 함시로 랜덤으로 하나 집어와봤는데 여지없이 퍽퍽한 고구마였고 고구마 맛밖에 안 나더라고. 배추 사촌동생처럼 생긴 애는 싱싱하고 반듯한 배추 식감에 양념을 선선하니 상콤하게 발라놨는데 이게 참 별미더라고. 아스파라거스는 단정한 아삭 소리가 나는데 그 다음에는 부드러움과 촉촉함이 따라온다고. 치즈들은 세세하게 다른 맛이겠지만 그냥 입안에 한 번에 털어넣으면 더 풍부하게 즐길 수 있어서 연속적으로 먹어버렸다. 파스타는 여태 먹어본 파스타 중에서 제일 내 입맛에 맞더라고. 칼국수 느낌의 면발도 취향 저격이고 햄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도마도 소스랑 잘 어우러지니까 맛의 질감이 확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
보통 뷔페 음식은 동네 맛집 음식들에 비해 조금씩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 파스타는 당당하게 동네 파스타집 압살할 수 있을 정도 배가 부르든 말든 맛있게 잘 먹었다. 세코는 디저트 강국이라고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빵에 부먹하는 잼들이 수준급으로 보이긴 하더라. 과일도 내가 먹어보진 않았지만 신선도와 당도가 상당히 뛰어난 편이더라고. 세코의 자랑 젤라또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 일격을 달리면 다이어트 식단 지대로 끝낼 수 있겠지? 초콜릿이나 쿠키로 멋을 부려주면 완성! 초콜릿엔 어쨌는가 세코 그레이드라는 글씨를 작게 새겨놔서 신기했지만 그 맛은 평범했다. 아이스크림은 새콤한 맛이 잘 퍼져 있는데 음식의 마무리로 먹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맛이었다. 근데 맛만 따지고 보자면 베스킨이 훨씬 맛있긴 하다. 여튼 인당 89,000원짜리 창원 최고가 뷔페 와봤는데 중저가 뷔페에서 느낄 수 없는 그 유니크한 맛은 있기 때문에 큰 경사가 있는 날이면 마음 잡고 오긴 괜찮은 것 같다. 다만 몇몇 음식이 냉동 수준만 못했기 때문에 반드시 개선해야 될 듯 싶더라. 야, 돈만 있으면 또 가고 싶긴 하다.